안녕하세요. 요즘 에이아이다, 시장이다 해서 정말 정신없죠? 온갖 정보가 막 쏟아지는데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건지 오늘 딱 삼 년 앞을 내다보고 이 복잡한 상황을 명쾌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지금 시장을 보면 꼭 짙은 안개 속을 걷는 것 같아요. 한쪽에선 에이아이가 인류 역사상 최고의 호황을 이끌 거라고 하고 다른 쪽에선 이거 그냥 거품이다, 곧 터진다 경고하고 있죠. 오늘 분석은요, 바로 이 안개를 걷어내고 우리가 어떤 길로 가게 될지 그 경로를 한번 그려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여러분, 미래는 그냥 무작위로 오지 않습니다. 겉보기엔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딱 세 가지 핵심 변수, 제가 세 개의 레버라고 부르는 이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거의 모든 게 결정될 겁니다. 네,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AI 기술 개발과 투자가 지금처럼 미친 듯이 계속될 것인가? 바로 에이아이의 속도고요. 둘째, 에이아이의 핵심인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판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반도체 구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 세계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가? 글로벌 유동성이죠. 이 세 개의 레버가 맞물리면서 앞으로의 시장을 만들어낼 겁니다. 보시면 각 레버마다 최상의 시나리오, 중간, 그리고 최악의 시나리오가 있어요. AI 투자가 이대로 쭉 갈 수도 있지만 어딘가에서 속도 조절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반도체는 한국이 압도적인 승자가 될 수도 있고 경쟁에서 밀릴 수도 있죠. 금리도 마찬가지고요. 결국 이 변수들이 어떻게 조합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미래가 펼쳐지는 겁니다. 자, 그럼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첫 번째 시나리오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제가 이름 붙여봤는데 긴 롤러코스터입니다. 말 그대로 투자자들에겐 정말 스릴 넘치지만 동시에 속이 막 울렁거리는 그런 시장이 될 거란 뜻이죠. 그럼 이 롤러코스터는 어떤 조합으로 만들어질까요? AI 투자는 지금처럼 빠르게 계속됩니다. 그런데 씨엑스엘 같은 메모리 효율을 확 높여주는 신기술이 등장하면서 반도체 수요가 생각만큼 폭발하진 않아요. 여기에 미국 재정 문제 같은 것 때문에 장기 금리가 계속 위아래로 널뛰는 환경이 더해지는 거죠.
이 시나리오 속 시장은 딱 이런 느낌일 겁니다. AI 관련주는 계속 시장의 주인공이에요. 하지만 금리가 한 번씩 발작할 때마다 주가가 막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씩 곤두박질 치는 아찔한 조정을 겪게 되는 거죠. 한국 반도체는 역대급 호황을 맞긴 하는데 차세대 메모리인 에이치비엠포 수율을 얼마나 잘 뽑아내느냐가 기업의 운명을 가를 거고요. 결국 시장 전체는 AI 기대감과 돈이 만나서 거품을 만들지만 언제 터질지 모르는 아주 불안한 강세장이 연출되는 겁니다.
자, 이번엔 분위기를 확 바꿔서요. 가장 낙관적인 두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그냥 로켓에 탑승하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잘 풀리면서 시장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아오르는 그런 그림이죠.
이 로켓을 쏘아 올리는 완벽한 조합, 그 레시피는 이렇습니다. AI 투자는 전속력으로 달리는데 한국이 HBM 기술 경쟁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는 겁니다. 여기에 결정적으로 금리까지 아주 낮은 수준에서 안정된다. 와, 이건 뭐 폭발적인 강세장을 위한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지는 셈이죠. 이 시나리오에서 정말 흥미로운 건 바로 시장의 생각이 바뀐다는 겁니다. 더 이상 메모리 반도체를 경기에 따라 오르내리는 평범한 주식으로 보지 않아요. AI 시대의 전기나 수도 같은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인프라다. 이렇게 인식이 재평가되면서 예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높은 가치를 쳐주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시장에 있는 모두가 이번엔 진짜 달라, 이건 영원히 오를 거야, 이런 환상에 빠지기 쉽거든요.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합니다. 거품이 높으면 높을수록 터졌을 때의 충격은 훨씬, 훨씬 더 고통스럽다는 사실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티가 끝나고 음악이 멈추는 순간에 대해 이야기해봐야 합니다. 가장 신중하게 봐야 할 약세 시나리오, 바로 valuation reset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올렸던 낙관적인 기대가 무너지는 거죠. 이 시나리오는 보통 안 좋은 일들이 한꺼번에 터지면서 시작돼요. 예를 들어 AI 투자가 갑자기 규제에 막혀서 속도가 느려지고 설상가상으로 한국 반도체가 기술 문제로 주춤하는 사이에 전혀 예상치 못했던 금융 충격이 세상을 덮치는 겁니다. 그 결과는 파급력이 엄청나죠. 주가에 잔뜩 끼어있던 AI 프리미엄이 그냥 증발해 버립니다. 투자는 얼어붙고 사람들은 주식을 팔아서 현금이나 달러, 금 같은 안전한 곳으로 도망가죠. 하지만 이게 AI 혁명이 완전히 끝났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보다는 너무 과열됐던 시장이 잠시 속도 조절을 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건 바로 이 고통스러운 조정기 속에서 다음 상승장을 이끌 새로운 기회의 씨앗이 다시 자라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세 가지 다른 미래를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떤 길로 가고 있는지는 어떻게 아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실시간으로 시장을 체크할 수 있는 신호등 대시보드입니다.
딱 이 다섯 가지만 계속 추적하시면 됩니다. 첫째, 에이치비엠포 수율 관련 뉴스. 이건 한국 반도체 기술 리더십을 보여주는 성적표 같은 거고요. 둘째, 씨엑스엘 같은 신기술이 얼마나 빨리 퍼지는지. 셋째, 구글이나 MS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투자 계획을 늘리는지 줄이는지. 넷째, 미국 국채금리의 움직임. 마지막으로 국내 증시의 매력도를 결정할 기업 지배구조 개혁 이슈. 이 다섯 가지 신호등이 빨간불인지 초록불인지를 보면 우리가 어떤 미래로 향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모든 시나리오와 신호들을 알게 된 우리는 과연 투자 전략을 어떻게 다시 짜야 할까요?
핵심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반도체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한번 사서 영원히 묻어두는 성장주라는 생각은 이제 정말 위험해요. 오히려 AI 시대의 반도체는 그 변동성이 과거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커진 말 그대로 초강력 경기순환주로 봐야 합니다. 사이클을 잘 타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진짜 길게 보고 투자할 만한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에이아이를 뒤에서 떠받치고 있는 인프라 기업들입니다. 골드러시 때 돈 번 사람이 아니라 금 캐는 사람이 아니라 청바지랑 곡괭이 판 사람이었듯이요. 전력망, 데이터 센터, 통신장비 같은 분야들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전략적 마인드셋. 시장에 거품이 낀다고 두려워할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거품을 이용해서 수익을 실현하고 포트폴리오를 더 좋은 자산으로 재조정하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앞으로 삼 년을 내다볼 수 있는 일종의 지도와 나침판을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이 도구들을 손에 쥐고 여러분은 어떤 미래에 대비하시겠습니까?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